세 마리.
한 스쿼드 오는 거 같은데. 밑에 차 있는 거 아닌가?
음, 차 있다. 저 차 내 거야.
너 나랑 차 경쟁 붙나 지금?
저요.
아니요, 같은 팀이에요.
아, 그림자 때문에 놀래가지고.
없어. 차 경쟁 없어.
오케이 오케이. 갑시다.
어, 고라니! 고아! 고아! 요호! <laughs>
들어갈게 바로.
앞, 앞에 집에 누구 들어갔어요.
야.
오토바이 탔네,
와!
어, 뭐야 이거
쟤네.
오, 뭐야?
오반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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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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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야, 야.
와, 오토바이, 오토바이 트럭이 날라갔어. 오바 아니야, 이거? 와, 말도 안 돼. 진짜 살린다, 살린다, 살린다. 살리기 벗으면 안 돼. 어, 저기, 저기, 하나 또 있다. 아니다,
너희의 계획을 내가,
총 먹고 갈 텐데, 거기.
그냥 제, 그냥 제 마무리 부탁드려.
너희의 계획을 우리가 성공시킬 수 있다. 갈아버리고 간다 그냥.
야하! 좋아. 아, 진짜 처음 봤어. 오토바이로 차 날라간 거.
어우 씨, 진짜.
이제 쫓아온다.
총 먹고 오세요.
스토, 스토커야.
총 먹고 계세요? 총 먹어야 돼. 얘네 따라온다.
스토커야.
한 명 죽였더니 따라와. 총 먹어야 돼. 총 먹어야 돼. 얘 총 없어.
총 있어요, 르님?
저 있어요. 네, 저 있어요.
누가 차 두개 온다. 어, 어디서?
오, 살았어. 놀래라.
안, 안 내리네.
너 죽었다. 오토바이. 어딨어? 여기 애들 들어왔어요?
모르겠어요.
안, 어?
뭐야, 뭐야, 뭐야.
가까운데?
뭐야, 딴 데 쏜.
뭐야.
우리 쏜 거예요?
네.
와, 오토바이에 트럭이 날아가네.
어, 진짜 그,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
난 개가 날아갈 줄 알고 나 가만히 있었는데 진짜.
그러니까. 막, 그냥 축 넘어진 게 아니라 막 날라가.
이거 이거 이건데? 이거? 아니고? 어, 에이케이다.
또 개꿀이고.
저 에이케이, 에이케이의 카고.
어, 저, 저 카탄디 먹었어.
어, 여기 템 잘 주는구나, 여기가.
네, 템 잘 나오던데.
쟤네 어디서, 어디서 우리 쏜 거지?
또 배율이 없네.
음, 나 배율이 없어. 이렙 조끼다.
저기 밑에 집 누가 털었어요?
지금 저 있는데?
아,
아, 아, 아까 차 있는데? 차댄데?
여기, 여기 지금
아니요. 아까 강당 같은 애가 처음이야.
주황핑.
안 털었어. 전 안 털었어요.
차소리인가? 아, 방금 거는 근데 클립감이다, 진짜. 어이가 없네. 오토바이에 어떻게 트럭이 날라가.
개웃겼는데. 어?
누가 이렇게 쓰?
바, 어, 방금 거 녹화, 녹화 안 됐죠?
녹화됐죠? 녹화 다 돼 있어.
아, 진짜?
어.
그럼 그 홍보 영상 달라고 할 때 저 준비겠다.
아, 저거 클랜?
네. 클랜 홍보 영상 할 때 클립, 그 클립 잘라주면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자기장 개 좋네?
아니, 이거 한 다음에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네.
장비는 좋은데 뭐 부가적인 게 안 나오네 여기가.
이제 저 일단 옆으로 붙어보겠습니다.
산 마틴 갈까요? 산 마틴?
산마틴, 산마틴 고.
퇴근.
아까 오토바이 탄 애가 이쪽으로 갔던 거 같아.
아, 고트리 카고팔이죠?
네, 카고팔.
네.
아, 둘 다 카고팔이야?
아까 빨리 지에 뭐.
나 배열 하나 있는데 배열 줄까요?
아, 좋죠. 남는 거예요?
아니요, 안, <coughs> 남는 건 아니지만 상관이.
어, 싸운다, 싸운다.
어? 사, 건, 길 건너편인데?
우리 우리 오토바이 친구 싸운다. 우리 요 집 먹으면 되겠다. 앞, 앞에 집.
이쪽, 이쪽인가?
옥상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아, 또 못 올라가네. 아, 소리 저쪽. 이백, 이백사십오, 이백사십오 방향.
저쪽인데?
창문 소리 우린가?
털렸네? 네, 방금 저예요.
음. 아, 깊숙이 들어가야지 뭐야.
벌써 다 싸웠나, 애들? 어?
그치, 조용히 해.
그러게. 어, 창문, 창문 소리.
저의
이 집은 안 털렸네. 야, 어떻게 탄 거야, 얘네?
안 보이냐, 왜? 어, 있다, 있다. 이칠오, 이칠오 옥상.
지로?
아, 확인.
기절.
거기 애들 있겠다, 그러면.
있구만. 하나 기절이에요.
수류탄 소리. 오케이.
어, 뽀뽀, 픽살, 뽀, 픽살, 뽀, 픽살, 픽살! <laughs> 죄송.
No, no, no.
어디야?
우리 지금 우리 붙어있는 건물. 옥상, 어, 옥상 있어요. 저 구상, 구상 있어요?
있어요. 어, 한 명.
아,
발소리.
어, 저건, 저건 떨어졌는데?
어? 몇 명?
다킬.
어? 어? 차 소리.
차, 차 타는 거 뭐야? 딴 팀인데, 이건?
다 킬이었어요?
오씨.
에, 두 명 있었는데 다, 다, 창문 소리
어?
차 섰다.
뭐야, 방.
차 섰.
집에 소리 나는데?
아, 다른 팀이 또 있나 본데요? 또 차 소리 난다. 일단 옥상에 있는 두 명은 끝났거든요.
여기 진짜 개 많아.
미니버스라서.
어, 있다, 있어. 이 층에 있어요. 머니님 그 건물 이 층에 있어요.
아, 나 확인, 나 확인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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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확인. 내가 바라보는 쪽으로.
네.
끝이 아니었구만.
지금 내가 몇 층인지 모르겠네.
삼 층.
거기 삼 층이에요, 머니님. 이제 내려가면 이 층.
어? 어, 위에, 위에, 바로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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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못 살렸다.
<clears throat>
아, 나 밖에 있는데, 나?
기절. 그럼 이 층에 한 명 더 있다는 거잖아. 이 층에서 봤는데.
이 층에? 이 층에 못 봤는데.
샷건 총 간 거
저 아니,
있다, 있다. 위에 있다.
뭐야? 다 죽였어?
아니요? 한 명 기절. 아, 남았어.
내 거 시체 뭐고 개 많은데.
아, 오 탄 나 버려야지 참. 나 칠 탄 쓰면 돼 참. 한 명 더 있어요 지금.
오케이.
수류탄이 없어서
몇 층에 있어요? 모르죠.
어딘지 모르겠어. 구상 하나 남, 두 개 남는 것 같아.
기는 소리 나는데?
그죠? 존버인가?
아유, 방이.
나왔어요 일단 저.
네.
자기, 자기장 오는 거 잡나 보다 쟤네 위에서. 어, 저, 제 받는 것 같은데?
어, 제 앞에.
저 먼데? 되게
아, 확인.
가까이 있어요? 거기?
아, 나무에 박았어. 어? 아, 오바야 이거 진짜. 제 바로 앞에 있어요.
무슨 방향?
여기 이백오십오. 둘이다. 뛴다. 셋이다. 한 대. 두 대.
다 하나 기절.
쟤네 양각이야.
메테오다!
어? 아, 저기 있다. 앞에 보면은 저 뭐야, 하나 더 있어요. 트럭이 하나 있고 둘, 둘 있다, 둘.
네.
트럭 푸시한다. 하나 더. 왼쪽에, 그 왼쪽에 하나 더. 나 죽어요?
네.
오케이. 아, 한 명 못 딴 거 오바다 아까. 걔를 먼저 컷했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얘네 개부자예요, 개부자.
아, 아,
뭐라 하는데?
드링크만 좀 먹어야겠다.
얘네 뭐라 한다.
중국인이?
모르겠어요. 막 울려 막.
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?
삼뚝이랑 많던데? 일단 제 시체는 삼뚝이 있을 거예요. 삼뚝 까졌나? 설마?
아, 여기 삼뚝 있다.
어, 오케이.
얘가 삼뚝이네.
저한테 그것도 있을 거예요. 에이알 보정기랑 다 있어.
저도 다 있... 근데 드링크가 없네. 아, 이거 뭐야. 조졌다.
내 시체에 드링크랑 있어요. 내 시체, 내 시체, 내 시체. 음료수 있어. 양 많아. 나의 시체. 근데 우리 재미 많이 봤는데? 이거 여포하면서? 여포질하면서?
차 있었나? 아, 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죽을 것 같은데. 제발 한 번 더 버텨라, 자기장. 이 정도 할 수 있어. 어, 버기다, 버기.
어, 아직도 싸워.
어, 감당 안 돼.
어, 자기장 완전 쓰나 싸움인데 저거? 어, 바퀴 터졌어. 와, 나이스. 와, 한 스쿼드 박살냈네. 루드님 개멋있네.
아, 나씨.
텐션 폭발인데 이거? 버기 한 대는 밑에 멀쩡해요?
오케이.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괜히 타고 오래.
오케이 오케이. 와, 사방의 적.
아씨. 내 손이 너무 안 좋은데.
꽤 멀어요. 삼백 미터 이상 돼요. <clears throat> 총소리 겁나 났는데 여기서?
앞에 있다.
아, 저기 사람 있네.
싸운다.
아, 조졌다.
모른다.
아, 강해.
봤다.
왜 이렇게 안 맞지?
좀만 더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자기장이 오고 있어가지고. 구상 빨아야 돼, 구상.
아, 왜 이렇게 잘 맞죠?
사배인가 봐, 사배인가 봐. 제가 먼저 맞았다. 제가 먼저 맞았어요. 자기장. 딴 데 쏘네.
어, 뭐야. 딴 데 쏜다.
정면.
뒤에 있는 새끼 왜 안 와? 죽은 거야?
모르겠어요. 장전, 장전, 장전. 장전, 장전.
아, 그러네.
나이스. 앞에 한 명 더. 나이스. 하나 더 있네.
어딨어, 하면?
밑에, 밑에 언덕. 거기 야자수 있는데. 거기요, 예.
아, 오케이.
수류탄? 수류탄?
수류탄이 없어.
온다, 붙는다. 뚝배기 없는 것 같은데, 쟤? 오케이, nice.
아, 손이 왜 이렇게 땀이 나냐.
엔더블유 방향이 있었어요. 반대쪽.
네.
이거 자기장 맞으면 안 돼.
언덕 삼백삼십. 저쪽으로 가야 되네. 제 마지막이잖아요. 제 제가 마지막이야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네.
예, 예.
일 대일이네.
아까 삼백삼십이 했잖아요. 저 있다. 아직 있다.
아, 저기 있다, 아직. 맞나?
못 봤어. 지금 지금 못 봤어. 나이스. 숨어야 된다. 스왑하고 연사. 나이스. 이걸 이거를 치킨 먹어주시네.
뭐해?
미쳤다 루드님 진짜 이번 이번 거 텐션 나갔다 진짜.
십사 킬 했다. 와우.
나이스인데?
누가 이거를 치킨 먹었어.
어, 이걸 치킨 먹었어 진짜. 석현님 어디 갔어?